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성과를 소개할 텐데요. 바로 미국 뉴스위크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암병원 순위에서 한국 병원 3곳이 포함됐다는 소식입니다. 놀라운 소식이죠. 이번 발표는 2025년 세계 최고 전문병원 순위를 공개한 것인데요. 12개 임상 분야에서의 평가를 통해 선정된 만큼 그 기준도 매우 높았다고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평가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겠죠? 특히 암 분야에서 삼성서울병원 3위, 서울 아산병원 4위, 서울대병원 8위에 올랐습니다. 이제 한국병원이 세계의 정상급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순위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한국의 의료기술과 전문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환자들에게는 더 나은 치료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게 한다는 점이죠. 또한 상위 10곳 중 4곳은 미국 병원, 3곳은 한국 병원이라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프랑스, 영국, 캐나다도 포함되어 있으며 한국 병원의 위상이 더욱 높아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한 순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의료 종사자들의 높은 평가와 국제 인증이 결합되어 환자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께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한국의 삼성서울병원, 서울아산병원, 서울대병원이 세계 톱10 암병원에 오른 것은 정말 큰 성과입니다. 우리 의료의 미래가 더욱 밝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소식이 여러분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다면 주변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건강에 대한 관심을 더욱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곧 다시 만나요. 정확한 순위와 평가 기준을 좀 더 살펴볼까요? 뉴스위크는 글로벌 조사기관 스타티스타를 통해 30개국의 의료진 수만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답니다. 이 조사에서는 의료 종사자 대상 설문조사 결과가 85%, 의료기관의 국제 인증이 10%, 그리고 환자 자기평가 도구 시행 여부가 5%의 비율로 평가에 포함되었다고 해요. 서울아산병원은 암 분야를 포함한 6개 임상 영역에서 상위 10곳 중에 드는 성과를 드러냈습니다. 소화기, 내분비, 신경, 비뇨기, 정형 분야에서도 우수한 순위를 올렸죠. 삼성서울병원도 암 외의 소화기와 비뇨기 분야에서 톱10에 진입하였고 서울대병원 역시 비뇨기와 내분비 분야에서 각각 2위와 5위를 차지하며 3중의 자부심을 안겼습니다. 그 밖에도 세브란스 병원이 정형 분야에서 9위에 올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의료기관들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암 치료에 있어서 혁신적인 기술과 최고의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의료진 여러분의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성과를 경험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시간입니다. 차별화된 접근과 치료 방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더욱 많은 환자들이 한국 병원을 찾게 되고 첨단 치료 기법을 통한 성공적인 치료 사례가 늘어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은 언제나 최우선입니다. 이제는 한국의 병원에서 받는 치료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나아가 이러한 결과가 여러분의 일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와 자원이 제공되고 있으니 꼭 활용해 보세요. 이 모든 이야기 속에서 한국 의료의 위상과 앞으로의 전망을 한 번 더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기대가 되는 순간이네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병원들에 대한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